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시내산 기슭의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만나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바로의 손에서 구해라고 그렇게 이제 보내시는 이 대목 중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의 말씀은 망설이며 거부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제 이런저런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기어코는 이제 사명지인 애굽으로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지요. 그러면서 이 출애굽기 사 장에서는 이제 세 가지 점을 영적인 말씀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들어서 주의 일을 위해서 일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없는 것을 막 이렇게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 애굽으로 가는, 아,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제 모세는 자기가 누구기에 감히 애굽의 바로에게 가느냐 반문을 하면서 망설이지요. 그럴 때 이제 하나님이 물으시기를 네 손에 있는 건 뭐냐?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게 묻지요. 네 손에 있는 게 뭐냐? 아, 그건 뭐 지팡이지요. 왜냐하면 모세는 그동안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목자로 그렇게 일해왔어요. 그래서 그 손에 항상 지팡이가 있었죠. 들판에서 양을 칠 때에 지팡이는 이제 자기 몸을 의지하는 수단이 되기도 하고, 또 양떼를 노리는 늑대, 이 들개 이런 것들을 내쫓기도 하고, 또 양들을 인도하고, 또 양들을 이렇게 보호하고, 어, 이렇게 양들을 이렇게 양우리로 들어갈 때도 지팡이를 이렇게 내밀어요. 그래 그 밑에 양들 들어가면서 양떼를 하나하나 이렇게 살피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릴 때는 그 열 번째 것을 지팡이 아래에서 지나가는 녀석을 이렇게 잡아서 이제 하나님께 십일조도 드리고, 이와 같이 지팡이의 용도가 아, 이제 목자의 모든 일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죠. 사십 년 동안 모세가 광야에서 이드로의 양을 치면서, 장인의 양을 치면서 한 번도 아마 낮에 지팡이를 놓아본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세가 항상 손에 쥐고 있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이제 표적을 보여줘. 던져라. 그러니까 던졌더니 뱀이 되고, 잡아라. 그래서 잡았더니 또 지팡이가 도로 드는 그런 표적을 보여주지요. 그래서 이제 모세에게 약속을 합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이십 절에 보면은 애굽으로 이제 들어가지요, 모세가. 그때 하나님의 지팡이를 모세가 손에 잡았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 지팡이 하나 가지고 이제 남은 또 광야 사십 년 동안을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면서 많은 일을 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의 목동, 목자로, 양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로 모세를 사용해서 그 지팡이 하나 있는 모습, 지팡이 자체가 이제 모세 자체를 상징하기도 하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이 이제 쓰시고자 할 때에 어떤 없던 것을 새롭게 장착해서 주의 일을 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몰아붙이지 않습니다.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성품이나 우리의 여러 재능이나 우리의 장점이나 우리의 약점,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거, 이 모든 것을 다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그대로 붙잡아 쓰시는 거죠. 손에 주신 지팡이 하나 가지고 모세가 애굽에 가서 사명을 감당했듯이 우리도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우리를 내어드리면 하나님이 그 손을, 그 손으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붙잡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쓰시는 걸 믿으시기 바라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한 점이 있으면 협력자를 붙여주신다는 겁니다. 십 절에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이르기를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건지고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드리려면 지도자로서 당연히 이제 말을 잘해야 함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는 암만 해도 말이 신통치 않습니다. 대중 앞에 서게 되면 말이 더듬어지고 머리가 하얘지고 이게 자기의 기질이란 말이죠. 아, 이스라엘 백성을 통솔하려고 설득하고 또 애굽왕 바로에 대적하는 논리를 잠재우려면은 자기의 언어 구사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을 기억을 하고 나는 못 가겠다고, 다른 사람 보내달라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막 모세가 또 안 간다고 그러니까는 화까지 내시면서 내가 네 형 아론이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안다. 내가 아론을 내게 붙여주마. 이렇게 약속을 하시지요. 아, 모세는 뭐 여전히 말 못하고 그러는 부족한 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관없고 그 약점을 도울 수 있는 협력자를 붙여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아, 우리가 완벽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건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부족해서 하나님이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완벽해서 절대로 이 땅에서 주의 일에 쓰임을 받는 건 아니죠. 아, 우리가 부족한 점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모시고 순종해서 주의 일을 할 때에 그 사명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감당하게 하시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협력자를 우리에게 붙여주셔서 그 사명 등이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묵묵히 부르심에 순종해서 우리 자리를 지켜 행하시면 필요하면 은사도 주시고, 필요하면 능력도 주시고, 필요하면 사람도 옆에 유능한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 사명을 능히 감당하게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나부터 이제 순종을 잘 해야 하겠다는 거죠. 모세가 부르심에 순종해서 장인 떼에 가서 이제 작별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자기 아내 십보라와 그 십보라가 낳은 두 명의 아이를 이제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갑니다. 가는 도중에 이제 한 여관에 머물 때인데 하나님이 돌연 애굽으로 가라고 해놓으시고는 갑자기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죽이려고 들어요. 목을 졸랐는지 아니면 전염병을 어떤 병에 걸려서 뭐 쓰러져서 뭐 거의 죽도록 하는지 그건 잘 성경에서 자세히 묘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기록되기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이 일이 갑작스러운 일이어서 아마 모세도 뭐 정신이 없었겠고 죽을 판이니까 목을 졸려서 죽일 죽음을 당하든지 혹은 막 병에 걸려서 숨이 막 넘어가려고 하든지 본인 자신은 뭐 죽을 둥 살 둥 뭐 지금 잘 모르는 그런 입장이겠죠. 하지만 이제 십보라는 모세가 막 당장 죽어가는 입장이고 하나님이 그를 어, 예, 죽이려고 하는 것처럼 느끼니까 왜 그런지 막 이제 당황했겠죠. 근데 십보라가 이제 깨달은 거죠. 왜 하나님이 이렇게 자기 남편을 죽이려 하는가? 그 아들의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임을 깨닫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은 아, 아들들을 데리고 왔다라고 복수로 표현되어 있다가 나중에 보면 아들들을 이십 절에 보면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갔다 하다가 아, 이제 이십오 절에 보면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라고 하는 걸 보면 두 아이들 중에 하나이는 이제 할례를 했어요.
근데 한 아이는 할례를 안 한 것 같습니다. 아, 아마도 큰 아이, 아이 게르솜은 한 것 같고 둘째 아이 엘리에셀은 어, 뭐 이렇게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기를 자식은 하여튼 나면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해라 요구를 했거든요. 만약 하지 않으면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렇게 명령을 단단히 했단 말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해야 됐어요. 모세가 맨 처음에는 십보라에게 이와 같은 우리의 명령이 있으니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겠지만은 아, 나중에 이제 십보라가 아마 그 정확하게 성경은 말씀하지 않지만 아, 이 뭐 아이에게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하면서 아, 하지 않도록 그렇게 말을 해서 그냥 아, 모세가 그 말을 듣고는 안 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십보라가 이때 이제 하나님이 요구를 하는 거지요. 어, 그 이것 때문에 네 남편 내가 죽이겠다라는 그와 같은 것을 그가 깨닫고는 돌칼을 잡았고 아이의 포피를 베어서 남편 발에 갖다 두면서 아, 당신은 피남편입니다. 이렇게 나의 정녕 나의 피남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풀고 떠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나 자기에 가까운 주변에서 먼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야 민족도 건지고 여러 가지 상황, 전체적인 외부의 사역에 중대한 사명도 감상할 수가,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내 자신이 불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른 백성들을 순종하게 할 수는 없겠지. 그래서 우리와 우리 가정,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애를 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의 일꾼으로 사명 감당하는 그 사명의 통로로 우리를 쓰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장을 이렇게 보면 뭐 여러 가지 교훈들이 얻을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다 부름받은 사명자인데 먼저 우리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다. 우리를 쓰실 때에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붙들어서 쓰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팡이요, 우리가 다 하나의 그 보잘것없는 한 나무에서 잘라내어서 이렇게 목자가 쓰시는 지팡이 같은 존재인데 하나님의 손에 들리면 그것이 뭐 기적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부족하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이렇게 드리기만 하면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쓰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부족한 것이 우리가 있는 거 다 아시고 사명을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쓰시려고 하면 필요하면 언제든지 은사도 주시고 돕는 자도 주시니까 그렇게 알고 우리가 부족한 것을 협력자를 또 주시고 부족한 것은 채워주신 줄 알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우리 자신을 드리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필요한 것은 주실 줄 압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부터 먼저 순종해야겠다. 음, 나에 가까운 내 삶의 주변부터 먼저 우리 자신이 전적으로 순종을 할 때에, 그럴 때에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통로로 쓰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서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귀한 일꾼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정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